2022년 10월 17일 람디로그입니다. 오늘 정말 다양한 메뉴들 대화를 나눠봤습니다. 야매추 타임 덕분에 저도 굉장히 배가 고파졌어요.
사랑과 전쟁을 겪은 당신, 재혼은
뭘 먹어야 좋을까요?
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.
오늘 보이는 라디오에 로고도 생기고 제 이름표도 <laughs> 명찰 같은 게 또 귀엽게 생기고 다람쥐도 들락날락거리고 하는 아주 귀여운 스티커들이 생겼습니다.
대출에 유의하세요.
메리카. 야, 오늘도 거의 4,500개 가까이 도착했습니다. 문자와 콩 이런 거 다 합쳐서 진짜 많이 왔다. 청취율 조사 기간이라 또 도토리 분들이, 멜로디 분들이 열심히 들어주고 계신 것 같아요. 어프렌트미. 이번 주 주말 중에도 생방 없는 날도 시간 되는 날 있으면 여러분하고 함께 또 콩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아마 이번 주말에는 거의 다 원샷 초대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원샷 초대석 끝나고 모이는 걸로. 아니지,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어야지. 나도 처음부터 듣고, 당연히. 등장만 그때 하겠다. <laughs> 조금 일찍 오면은 원샷 초대석 분들 얘기 같이 나눠도 좋고, 그쵸? 지금 우리 도토리 분들은 하이볼 얘기를 열심히 나누고 있네요. <laughs>
손해보험이 함께합니다. Save money, save the earth. 하나 에코플러스 자동차 보험.
고단했던 하루 끝 기다리고 있었어. 어느새 진 것 같은 우리 그
너도 지금 같은 맘이면
오늘을 꿈꿔왔었다면.
곁에 있어줄래.
나 목소리 들어줘. 키스 더 라디오.
2022년 10월 17일 월요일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네, 여러분과 오붓하게 비글비글 코너 함께 해봤는데요. 오늘은 야매추 타임으로 여러분과 함께 야식 메뉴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죠. 참고로 오늘 간식 당첨된 10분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홈페이지 선곡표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. 굉장히 말하는 것만으로도 입가에 침이 고이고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. 네, 오늘 끝곡으로 김동률 이소라의 사랑한다 말해도 준비했고요. 지금까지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, 저는 DJ 이민혁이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고요. 우리 내일도 행복해요. 잘 자요 다들.